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번 방송에서 김다현이라는 가수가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다는 소식이 공개되면서 프로그램을 애청해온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모두 큰 흥분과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보통의 게스트 참여와는 달리 김다현이 맡게 될 역할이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고 지나가는 수준이 아니라 참가자들의 운명을 좌우할 정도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예능은 현역 가수들과 신인 도전자들이 함께 무대를 꾸미며 다양한 미션과 경연을 통해 가요계의 새로운 왕을 탄생시키는 형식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여러 시즌 혹은 유사한 포맷으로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아온 만큼 트로트나 발라드 혹은 종합가요 형식을 포괄해왔고 매번 무대 구성이나 심사위원단, 특별 게스트 기획 등을 통해 색다른 재미를 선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늘 베테랑 엠씨 신동엽 D 자리했는데 그는 예전부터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주는 진행으로 유명하죠. 시청자들은 신동엽이 함께한다면 틀림없이 흥미진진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프로그램을 시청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김다현이라는 인물이 특별 게스트로 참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언뜻 보면 게스트 한 명 들어온다고 뭐가 그리 대단하냐고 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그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권한과 결정적인 역할에 있습니다. 엠씨 신동엽이 직접 말하기를 김다현의 결정은 모든 참가자의 운명을 바꿀 것이다라고 강력히 언급했다는 겁니다. 예능에서 종종 이런 식의 홍보 문구를 쓰긴 하지만 이번 경우는 조금 다르다는 후문입니다. 무엇이 어떻게 다르냐고요? 우선 프로그램에서 김다현은 단순히 무대에 올라 노래 실력을 뽐내거나 참가자들과 콜라보 공연을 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 합니다. 대본상에서나 제작진의 기획 의도에서나 김다현이 방송 내에서 평가, 조언, 그리고 심지어 최종 결정에 관한 권한까지 가진다고 전해지니 마치 심사위원이나 스페셜 마스터 같은 역할에 가깝다는 추측이 나옵니다. 일부 제작진 인터뷰에 따르면 김다현은 참가자들에게 깊이 있는 음악적 조언을 줄 뿐 아니라 구체적으로 누가 탈락하고 누구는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지를 결정짓는 핵심 인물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프로그램 내에서 키를 쥐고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김다현이 막강한 권한을 갖게 된 배경에는 그가 지닌 독보적인 음악적 역량과 감성이 크게 작용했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미 여러 음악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실력을 검증받아 온 가수입니다.
장르를 특정하기 어렵지만 발라드와 알앤비, 가끔은 트로트 색채까지 넘나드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갖춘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죠. 또한 무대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독자적인 매력이 뛰어나 한 번만 봐도 이 사람, 뭔가 다르다는 인상을 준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팬들이 김다현을 독특한 음색을 지닌 천재 가수라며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김다현이 현역 가수들과 도전자들이 치열한 경합을 벌이는 무대에 와서 단순 게스트 이상의 권한을 갖는다고 하니 참가자들은 긴장하지 않을 수 없겠죠. 예고편에서도 잠깐 스포가 나왔는데 참가자들이 무대 뒤에서 김다현이 온다고, 그럼 우리 곡 해석이나 창법 전부 다시 점검해야 하나 라는 분위기로 서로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일부는 그의 눈에 들기 위해 스타일을 바꿔볼까 라며 고민했다는 후문도 들립니다. 이런 반응을 보면 김다현이 지닌 미지의 힘이라는 설정이 이미 참가자들의 심리를 뒤흔들고 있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프로그램 측에서도 이를 알기 때문에 김다현의 등장을 대대적으로 홍보하는 모양새입니다. 특별 게스트 이상의 파급력, 그의 한마디가 참가자의 운명을 좌우할 것 같은 멘트는 다소 과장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적어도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데에는 확실히 효과가 있겠죠. 시청자들은 과연 김다현이 어떤 평가와 결정을 내릴까 늘 궁금해하며 본방 사수를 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방송사가 공개한 티저 영상만 봐도 김다현의 이름이 크게 부각되며 엠씨 신동엽이 진지하게 여러분, 이분의 의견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닙니다. 모든 참가자의 미래가 바뀔 수 있어요. 라며 분위기를 띄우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대 뒤에서는 어떤 혼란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특별 게스트가 왔는데 갑자기 프로그램의 흐름마저 바꿀 권한을 준다고 라며 제작진이나 출연진 사이에서 조용한 갈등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게 일각의 추측입니다. 참가자들 입장에서는 자신이 준비해온 곡과 퍼포먼스가 김다현이라는 인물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면 순간적으로 탈락 위기에 처할 수도 있고, 반대로 높이 평가받으면 곧바로 스타덤에 오를 수도 있다는 이야기니까요. 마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슈퍼패스나 골든티켓 같은 개념이 김다현에게 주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이 존재하면 그 불안과 기대가 뒤섞이면서 복잡한 심리전이 벌어집니다. 한편 엠씨 신동엽은 김다현의 결정이 모든 참가자의 운명을 바꿀 것이라고 말했지만 사실 신동엽 자신도 어떤 결말이 펼쳐질지 전혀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워낙에 제작진이 이번 시즌 혹은 이번 회차의 기획을 철저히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다 보니 심지어 엠씨도 대략적인 흐름밖에 전달받지 못했다는 거죠. 따라서 신동엽은 방송 내에서 즉흥적으로 반응하며 김다현과 함께 이 드라마 같은 예능들 만들어갈 운명에 놓였습니다. 그가 말 그대로 중계자이자 시청자를 대변하는 해설자 역할을 맡게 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프로그램 내부에서 김다현이 행사할 영향력이 얼마나 클지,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그가 투입되었는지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최근 현역과 왕위의 시청률이 전 시즌 대비 조금 떨어졌다는 언급을 합니다. 아무리 인기가 높은 예능이라 해도 매번 똑같은 포맷과 인물로 진행되면 시청자들이 식상함을 느낄 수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제작진이 새로운 돌풍을 일으킬 만한 인물을 찾아 기존 구성에 충격을 주고자 하는 계산이 깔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다현이 이미 예능 출연 경험이 있고 대중적 인지도도 충분히 높은 편이라면 그를 기용해 프로그램에 신선함을 불어넣겠다는 목표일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측면에서 김다현은 오래전부터 대중적 이미지를 넘어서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을 강조하는 가수로 꼽혀왔습니다. 방송에서도 종종 자신의 곡이나 무대를 설명하며 저는 무조건 대중성을 쫓기보다 제 감성과 메시지를 녹여내고 싶다고 밝힌 바 있죠. 그렇다면 그는 오로지 실력과 감성에 주목하는 심사 결정들 내릴 것이라는 기대가 생깁니다. 참가자들 입장에서는 무대 퍼포먼스나 화려함에만 치중하기보다는 곡 해석과 진정성을 한층 살려야 김다현에게 호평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가 이 친구 정말 곡을 잘 이해하고 있네라고 평가해준다면 바로 스타덤에 오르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죠. 결국 이 모든 것이 뒤섞여 김다현이 등장하자마자 프로그램 분위기가 급변했다는 후문이 예고편을 통해 살짝 비춰졌습니다. 참가자들이 대기실에서 초조하게 머리를 싸매거나 갑작스레 곡을 바꿀까 고민하는 장면 등이 포착되어 시청자들의 흥미를 더욱 자극한 것이죠. 그게 단순 편집된 극적 연출일 가능성도 있지만 실제로 긴장감이 폭발했다는 증언도 나옵니다. 우리가 평소에 봤던 심사위원과 달리 김다현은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평가할 수 있다는 기대와 두려움이 뒤섞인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김다현이 직접 참가자들 무대를 평가하고 때론 혹독한 피드백을 줄 수도 있을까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대본상에서도 그는 참가자들의 퍼포먼스가 끝난 뒤 간략한 코멘트를 남기는 것으로 알려졌고, 제작진은 김다현의 코멘트가 곧 그 참가자의 운명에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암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김다현이 개성이 부족하다고 혹평하면 그 참가자는 경연에서 밀려날 수 있고, 반대로 이 사람 감성이 독보적이네 라고 칭찬하면 곧장 합격 판정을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런 식으로 기존 판정단이나 주최 측의 역할 일부가 김다현에게 집중된다면 그가 프로그램 흐름의 열쇠를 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재미있는 건 김다현은 감성적인 음악적 이해도가 높고 무대 위의 느낌을 잘 살린다고 스태프들이 입을 모으는 부분입니다. 즉, 어떤 참가자가 고음 대결로 단순 파워를 보여주기보다 가사에 담긴 이야기를 얼마나 섬세하게 표현하는지, 표정과 몸짓, 소리의 미묘한 떨림 등을 얼마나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지를 중시한다는 겁니다. 이런 시선은 흔히 대중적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화려한 기술만을 중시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어서 관객들에게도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노래는 단순히 음정 박자 잘 맞추는 게 전부가 아니다라는 메시지가 깔려 있다고나 할까요? 그 결과 현역과 왕위의 시청자들 역시 평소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무대를 기대하게 됩니다. 그저 참가자들이 우열을 가려 일 등을 뽑는 전개보다는 김다현이 전하는 피드백을 기반으로 참가자들이 급성장하거나 서로 자극을 주고받으며 무대 퀄리티가 점점 높아지는 과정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예능의 재미와 동시에 음악 프로그램으로서 가치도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야말로 김다현의 존재가 왜 중요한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되겠죠. 그러나 한편 김다현이 이번 방송을 통해 기존의 대중적 이미지를 완전히 뒤엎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전 인터뷰에서 그는 가끔은 과감한 선택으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이를 예능 현장에서 실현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화려한 외모를 갖춘 참가자를 탈락시키고 노련한 중년 참가자를 높이 사는 식의 전복적 판단이 나온다면 시청자들은 와, 이분 정말 편견 없이 음악만 보고 평가하네 라고 환호하거나 반대로 왜 저렇게까지 극단적 결정을 내리냐는 논란이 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파격적인 전개가 벌어질수록 시청자들은 시선을 떼지 못하겠죠. 이 즈음에서 엠씨 신동엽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신동엽은 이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이끌어온 인물이자 무대 뒤 사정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베테랑 엠씨입니다. 그러나 김다현이라는 막강한 영향력을 지닌 게스트가 들어옴에 따라 신동엽 또한 이제 무대가 좀 복잡해지겠구나 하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고편에서 그가 김다현의 결정이 곧 프로그램 전체를 뒤흔들 것이다 라고 말한 것도 시청자들에게 단순 수사만이 아니라 진심 어린 경고라는 거죠. 이제부턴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으니 채널 고정하세요.
라는 강력한 메시지와도 같습니다. 기실, 방송사 입장에서는 김다현의 등장이 곧 시청률 상승과 화제성 증대를 노린 전략일 수 있습니다. 요즘 예능 시장이 치열해지고 한두 명의 고정 출연진만으로는 시청자들의 이목을 계속 붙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 가요계에서 독특한 위치를 점한 김다현을 모셔와 참가자들의 무대 흐름을 아예 뒤바꿀 정도의 역할을 부여하자. 시청자들은 이 충돌과 긴장에 열광할 것이다 라는 기획이 성립한 거겠죠. 그 덕분에 프로덕션 측은 미리 김다현이 참전한다 고 스포일러를 흘려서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팬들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 것일 테고요. 일반 시청자들도 근래엔 오디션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서 식상하다고 말하던 이들도 이번 special guest 시스템을 보고는 오, 저건 좀 새롭다라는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는 프로그램이 단순히 노래 실력만 겨루는 경연이 아니라 새로운 서사를 보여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가자들이 김다현에게 어떻게 어필할지, 김다현이 과연 누구를 선택할지, 그로 인해 어떤 파장이 일어날지 등이 모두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됩니다. 김다현의 등장이 예고된 다음 주 방송은 단순히 시청률 한번 올리는 것 이상의 큰 파급 효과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예능에서 누구나 예측 가능한 전개가 아닌 돌발성과 스릴을 선사한다면 사람들은 한층 몰입할 테니 말입니다. 게다가 김다현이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아티스트라는 점을 감안하면 그의 등장만으로도 가요계와 예능 팬들의 시선이 한데 모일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이 기회에 김다현이 역시 믿고 보는 뮤지션이라는 인식을 다시금 확고히 한다면 향후 그가 음악 활동이나 예능 출연을 이어가는데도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많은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점은 도대체 김다현이 어떤 방식으로 결정권을 행사하며 그 결과가 방송에서 어떻게 드러날까 라는 부분일 겁니다. 이에 관해 제작진이 완전히 함구하고 있어 실제로 방송을 보지 않으면 알기 어렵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김다현이 옹호하거나 고무해준 참가자는 대중에게도 크게 각인될 것이고 혹독한 평가를 받은 이들은 한순간에 탈락의 위기에 놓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엠씨 신동엽이 말한 김다현의 결정이 모든 참가자의 운명을 바꿀 것이라는 문장이 과장이나 농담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큰 축을 담당하는 설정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또한 김다현이 방송에서 선보일 노래 혹은 컬래버 무대 여부도 관심 포인트입니다. 특별 게스트라고 해서 꼭 심사와 결정만 하는 건 아닐 테니까요. 만약 김다현이 직접 무대에 올라 참가자 중 한 명과 듀엣으로 특별 스테이지를 꾸민다면 그 시너지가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렬한 무대를 선사해 시청자들의 박수갈채를 한몸에 받는 그림이 자연스레 연상되기도 합니다.
이 부분 역시 제작진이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소문이 있으니 실제 방송에서 어떤 곡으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할 만하죠.